저기, 나한테 뭐 할 말 있어?
왜 그렇게 생각하지?
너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? 아까부터 계속 날 따라다니고 있잖아. 감시하듯이.
자의식 과잉이다.
어? 뭐?
너한텐 관심 없어. 뻔뻔한 건 내가 아니라 너인 것 같은데.
그렇게 시치미를.
그리고 난 너보다 연상이야.
설마 복학생이었어? 그래서 OT 때도 안 보였던 건가? 아니, 그게 뭐가 대수야? 연상이든 뭐든 사람을 그렇게 계속 쳐다보면 신경이 쓰이잖아요.
농담인데.
아우!
내게 관심 없는 건 사실이야. 착각할 거 없어.
참, 더럽게 강조하네. 그럼 왜 사람을 계속 따라다닌 거냐고. 응? 쿨하게 가는 줄 알았더니 그새 한 번도 받아온 거냐? 이건 뭔가 잘못돼도 크게 잘못됐어. 분명 대학생이 되었다고 좋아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왜 저런 이상한 스토커가 붙은 거냐고. 아니, 따지고 보면 진이 말대로 그런 이상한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인 나 자체가 문제일 수도. 아, 얘는 강의 시간이 왜 나랑 다른 거야? 상담할 수도 없잖아. 아, 놀래라. 에이, 이게 다 그 스토커 녀석 때문이야. 내가 왜 일일이 놀라야 하는 거냐고. 귀여워. <laughs>
멈춰! 손대지 마! 뭐야? 뭘 그렇게까지 놀라냐?
어라? 그 스토커가 아니잖아. 저기 나한테 한 말이에요?
그래, 너 그거 손대지 말고. 이런, 늦었네.
응? 늦다니? 어?